제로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제로지 최근에요 어느 정도 상승을 보여줬었고 그 후로 좀 아쉽게 흘러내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바닥 잡아준 거 확인이 된 만큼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완전 바닥은 아니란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구독 버튼은 제가 영상 제작함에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시장이 밀려버리면서 모든 코인 다 내려가고 있지만 제로지코인 이제 좀 따라 같이 밀렸지만 보통 이렇게 조정을 좀 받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거든요. 보통 세력들이 이제 뭐 크게 시세를 내줄 때 보여주는 패턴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조정에 속아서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이거 조금만 더 버텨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폭등이 나올 때 이때 같이 세력들과 매도를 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다 짚어드릴 겁니다. 자, 밑바라지 하락이 조금 더 내려갈 거라 이 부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만큼 앞으로 못해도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제로지코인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줄 거고요. 정말 길게 보신다면 두 배 이상까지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고 지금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수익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모두 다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이런 거 한 분 한 분 다 연락드릴 건데요. 매수가, 목표가 다 안내를 드릴 거고요. 무슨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일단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소 지금부터 일 주에서 이 주까지는 제로지코인 더 내려갈 겁니다. 그냥 확 꺾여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점진적으로 계속 내려갈 거예요. 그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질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왜? 바로 여기 있는 이 재단에서 파트너사에 보낸 lockup 해제 일정 자료인데요. 재단에서 언제 바닥을 치고 언제 고점을 찍을지 이런 일정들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렵게 구해왔는데 제로지코인 lockup 해제 날짜가 언제인지, 이 제로지 세력들의 목표 가격이 얼마인지 알고 있다면 언제 상승이 나오고 얼마까지 상승이 나오고 이거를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자료를 그대로 공개하기에는 정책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다 해놨고요. 제가 이 일정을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일정을 상세하게 안내드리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무료고요. 어떻게 받느냐면, 자, 여기 보시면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제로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간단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수익을 낼 만큼 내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제가 뭐 당장 수익을 더 내는 것보다 현재 저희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저한테 더욱 더 큰 도움이 된다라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정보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신다면 유튜브 구독도 계속 해주실 거고 제가 올리는 영상마다 시청을 해주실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런 의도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관련 내용들 제가 안내드리면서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단 결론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제로지는 lockup 해제 일정이 한번 나올 겁니다. 문제는 다음 주까지 일정대로라면 더 계단식 하락이 이루어질 거고요.
일정에 맞춰 그 시기가 도달한다면 상승이 이루어질 겁니다. 문제는 이 상승 시기가 정말 짧을 거고 대응을 못한다면 정리도 못하고 손실 보고 기다리는 경우가 허다할 건데요. 뭐 어설프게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재단 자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제로지코인 오랫동안 물려서 손실 보고 마음고생하신 분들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제로지라고 문자 보내놔 주세요. 제가 탈출할 수 있는 타이밍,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면서 도와드릴 테니까 바로 보시는 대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리면서 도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홀더님들께만 수익을 가져갈 특급 티켓을 공개할 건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코인 시장을 뒤집어 놓을 엄청난 일 급 정보라는 거, 이렇게 입으로 엄청나다, 대박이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년부터 올해 초만 해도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이 하루에 만 팔천 퍼센트가 상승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쏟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코인이 이만 사천 퍼센트 폭등이 나와졌다라는 기사만 보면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해서 돈을 못 벌까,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되고 있죠. 십만 원만 투자했어도 육억 천사백오십만 원을 벌고 이만 육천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률로 지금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코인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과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정말 제대로 된 이 종목들만 가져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코앞인데 욕심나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코인 불장이라고는 하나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 불장의 시간에도 하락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불장이라고 해서 돈을 다 벌 수가 있는 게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가져가셔야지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는 올해 이십오 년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하는 테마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의 화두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라 말하고 있으며 트럼프 정부 역시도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냥 모든 준비는 끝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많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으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 차트입니다. 이 코인 이번 불장에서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 다져지고 있습니다. 바로 근래 들어 이렇게 폭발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개미 꼬시기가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번에 뭐 폭등기를 위해서 그 누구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았던 아무도 알 수 없는 숨겨진 종목입니다. 이 코인 다가오는 폭등기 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홀더님들께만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종목을 다 영상에서 공개를 바로 해버렸는데 보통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너도 나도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서 세력들은 또 작전을 조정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제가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이게 제 개인 번호라서요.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익행 티켓이라더니 그래서 뭐 그 티켓 얼마인지 돈부터 생각할 홀더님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냥 이 티켓 그냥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뭐 그런 걱정은 일단 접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많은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홀더님들은 수익 챙겨가서 좋고, 저는 우리 채널 홍보해서 좋고, 일석이조, 가재 잡고 도랑치고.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얼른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홀더님들 수익나라로 가져갈 티켓 지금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